음이, 삼도의 아들인가? 최근 방영 중인 드라마 음이에서 음이가 삼도의 아들이라는 가설이 화제다. 삼도가 지어준 음이라는 이름과 현재 음이의 이름이 완전히 같다는 점에서 논의가 시작되었으며, 당연히 아버지의 이름을 기리면서 아들에게 같은 이름을 지을 수도 있다는 의견도 나왔다. 이 가설이 사실이라면 음이의 누이는 삼도의 딸이 된다. 삼도가 음이의 누이를 임신시켰고 장현이 이를 알게 되어 삼도를 때려 죽였다는 것이다. 이 가설은 음이의 누이가 노비였던 점과 삼도가 음이를 노비로 키우고자 했던 점과도 일맥상통한다. 그러나 이 가설에는 몇 가지 의문점이 제기된다. 우선 삼도가 노비를 때려 죽이고 딸은 생존시킨 것이 어떻게 가능한지 이해하기 어렵다. 또한 아버지와 아들이 서로를 모욕하고 맞아 죽는 상황은 과하다는 의견도 있다. 또 다른 가설은 음이와 장현이 연인 관계라는 것이다. 이 가설은 음이가 장현을 바라보는 눈빛과 장현이 음이를 대하는 태도에서 비롯되었다. 음이는 장현을 흠모하고 따르는 모습을 보였으며 장현은 음이를 자상하게 대하는 모습을 보였다. 그러나 이 가설 역시 몇 가지 의문점이 제기된다. 우선 노비와 양반의 신분 차이를 고려하면 이들의 관계가 성립되기 어려울 것이라는 지적이 있다. 또한 삼도가 음이를 노비로 키우고자 했던 점과도 상충된다. 이외에도 음이가 삼도의 조카라는 가설도 제기된다. 이 가설은 누이가 삼도의 딸이 아니라 장현의 딸이라는 것이다. 장현이 누이를 임신시켰고 삼도가 이를 알게 되어 장현을 때려 죽였다는 것이다. 이 가설은 삼도가 음이를 노비로 키우고자 했던 점과는 일치한다. 그러나 누이가 삼도의 딸이 아니라는 근거가 부족하다는 지적이 있다. 이처럼 음이의 정체에 대한 다양한 가설이 제기되고 있다. 드라마가 계속될수록 음이의 정체에 대한 궁금증은 더욱 커질 것으로 보인다. 음이와 장현의 관계에 대한 분석. 음이와 장현의 관계는 드라마의 주요 관전 포인트 중 하나이다. 이들의 관계는 다양한 해석의 여지가 있으며 드라마의 주제와도 밀접한 관련이 있다. 음이와 장현의 관계를 연애 관계로 해석한다면 드라마는 여성의 자유와 권리에 대한 메시지를 전달하고자 하는 것으로 볼 수 있다. 음이는 신분의 차이에도 불구하고 장현을 사랑하고 장현은 음이를 받아들인다. 이는 여성이 자신의 사랑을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는 권리를 갖고 있음을 보여주는 것이다. 음이와 장현의 관계를 삼촌과 조카 관계로 해석한다면 드라마는 가족의 사랑과 화합에 대한 메시지를 전달하고자 하는 것으로 볼 수 있다. 음이는 장현을 아버지처럼 따르고 장현은 음이를 자식처럼 사랑한다. 이는 가족의 사랑과 화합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다.
음이와 장현의 관계가 어떠한 관계로 밝혀지든 이들의 관계는 드라마의 핵심적인 주제를 형성하는 중요한 요소이다. 드라마가 계속될수록 음이와 장현의 관계에 대한 시청자들의 관심은 더욱 커질 것으로 보인다. 음과 장현의 관계에 대한 추가 분석. 음이와 장현의 관계를 좀 더 깊이 분석해보면 다음과 같은 몇 가지 관점이 제시될 수 있다. 첫째, 음이와 장현의 관계는 대립과 화해의 관계로 볼 수 있다. 음이는 노비 신분으로 태어나 장현에게 억압당한다. 그러나 음이는 장현에게 맞서며 자신의 존재를 인정받기 위해 노력한다. 이러한 음이의 노력은 장현을 변화시키고 두 사람 사이에 화해가 이루어진다. 둘째, 음이와 장현의 관계는 세대 갈등의 관계로 볼 수 있다. 음이는 새로운 시대를 열어갈 젊은이.